아, 예.
건강하세요.
건강하세요.
축하드립니다.
사실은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자, 그 사실 전초전에 불과해요.
네.
예.
또 있어요.
그 행운권을 추첨했어요.
아,
오늘은 다 같이 파티를 하니까 다 같이 그래서 행운권을 만들었습니다. 짠. 행운의 추첨권. 행운권. 행운권 추첨. 감독님. <laughs> 여기. 선생님께서도 혹시 하나 선물 뭐 주실 만한 거 있으십니까?
양념 세트.
어?
양념 세트.
어?
어, 나 그거 받고 싶다.
누나는? 그냥 소...
나 화장, 나 화장품 세트 더 있는 거야.
와, 진짜 이건 진짜 갖고 싶다 내가.
소원, 소원.
소원 백지수표.
소원 들어주기.
우와.
생각나는 거 해드릴게요.
그래, 소원 들어주기.
짱이다.
짱이다.
와.
오, 떨린다, 떨린다.
자.
자, 다들 번호표 가지고 계시죠?
자, 번호 선생님. 선생님, 선생님 번호 갖고 계세요? 우와. <laughs> 어, 진짜 이거 호주머니에서 나오는 옛날 그때 그거 아닙니까? 삼십칠 번. 네. 자.
자.
심지어 꽝도 있어요. 자, 어우, 야, 이게 참여를 좋은 거 처음 봤어, 나 진짜. 장난 아니야.
다들 이쪽을 보고 있어.
다들 연금술. 그러니까, 야, 거짓말 안 됩니다, 거짓말. 자, 선생님. 자. <laughs> 야, 자.
이거.
어?
삼, 선생님.
선생님이에요.
선생님.
선생님이에요. 어. 이거 지금 이렇게 보고 보신 거 아닙니까, 이건? 어.
아니, 그냥 뽑았어.
네.
뽑으셔야죠.
우와.
선생님 뽑으셔야죠.
선생님, 이 중에 하나 아무거나 그냥 탁 진짜.
네.
자, 요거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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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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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다.
길다, 뭐야.
오.
뭐야, 뭐야, 뭐야.
아, 이건 좀 애매한 건데.
뭐야, 뭐야, 뭐야.
아, 이거 진짜 이거 괜히 썼다.
왜, 왜?
미쳤나봐 내가.
왜?
입고 있는 옷에 사인 받기. 어, 이거 나 미쳤. 어, 이거 나 미쳤나봐 진짜. 이거 오늘 선물 받으신 건데. <laughs> 죄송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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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나 미쳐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어떡해. 이거 해야 돼 말아야 돼 이거.
안 돼, 안 돼.
이건 안 돼. 이건 이건 안 돼.
그건 안 돼.
아, 하긴 오늘 선물 받으셨습니다. 뜨든 뜨든 뜨든.
두둥, 두둥.
와! 일 번. 와! 일 번. 뭐야 이거 짠 거야. 왜 이래? 이렇게 해서 아무거나. 자.
제발 신미.
자.
자, 아!
뭐야 뭐야.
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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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꽝.
야,
예능을 알아, 예능을 알아.
이런 거야 나 예능 역시 예능신이야.
어, 그래. 여기 센스가 있어.
너무 재밌었어.
아, 그래.
꽈리꽝꽝.
삼십 번.
삼십 번 삼십 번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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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뭐야?
누구 누구?
내 매니저.
와, 장난 아니다. 자, 자 이건 누나가 한번 돼. 자, 자, 자.
야, 너 내 매니저 같다.
매니저네. 같은 회사네. 야, 진짜 대박이다. 안 짰어 진짜. 어.
대박이야.
야, 십일 번.
십일 번.
십일 번. 오!
아, 우리 카메라 감독님, 메인 감독님. <laughs> 자, 자기가 알아, 알아서 찍어. 이런 게 예능이야. 아, 이거 누나가. 자.
유재환과 Free hug.
<laughs> 유재환과 free hug.
Free hug.
자, 유재환과 free hug. 유재환과 free hug. <laughs> 유재환과 free hug. 자, 십구 번. 십구 번. 자.
소원.
와!
와.
야, 이거, 이거 이제부터 재밌게 해야 돼. 자, 이제 자, 소원을 뭘 말할까?
와.
과연?
소원을 말해봐.
말해봐!
저희 전체 회식해주세요.
예. 예.
전체 회식해주세요.
그렇게 해야지. 아.
선생님 생신이니까 기분이다.
셋이야. 와! 와! 대박.
나 불러? 나 건다?
오, 누나 오세요. 제가 부를게요.
나 진짜 진짜 연락해 연락해.
야, 전화.